자, 반갑습니다, 지호님.
반갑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어떤 거예요?
오늘은 이제 저처럼 얼굴은 조금 큰 편 아니지만 이마가 좀 넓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할 수 있는 머리
맞아요. 지호님 같은 경우에는 얼굴은 엄청 이목구비가 작아요. 단점이 한번 보여드릴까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마가 좀 넓어요. 네, 영상에 이게 다 담길지 모르겠지만 이 친구 같은 경우에 <laughs> 얼굴에 보면 이 약간 이 길이랑 여기가 큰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얼굴은 작지만 이마가 상당히 더 넓어 보여요. 이 정도 이마면 원래 평범한 얼굴 크기인 친구한테 갖다 대면 나쁘지 않은 일반 넓이의 사이즈인데, 이게 시각적인 효과, 이제 우리 비율 싸움이잖아요. 비율적으로 보면 이 친구가 반대로 말하면 얼굴이 너무 작은 거야. 그러니까 얼굴이 작다 보니까 이마가 상대적으로 좀 넓어 보이고, 그리고 M자의 깊이가 좀 있어요. 맞죠? 어, 이빨 꽉 깨물고 우리 또 알 권리가 있는 시청자들을 위해서 한번 보여줍시다. 네. 크, 이마 넓다 넓어. 이거 잠시만 한 살짝 한번 더 당겨보자. 네. 좋아요. 야, 많이 넓다. 본인도 넓다고 느낀 적이 있어요?
저는 평생 넓다고 생각하고 살아왔습니다.
음, 그래서 항상 어떤 머리 했어요?
항상 거의 내리고 다녔죠, 앞머리를.
음, 근데 내리고 다니니까 좀 눈 찌르는 게 너무 불편하면 이쁘지가 않죠.
아, 맞습니다.
네, 맞아. 근데 이런 친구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얼굴이 작기 때문에 어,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좀 내고 싶다, 뭔가 한다면은 리프컷 느낌도 굉장히 추천드려요. 대신에 너무 많이 벌리는 거 말고 스타일 적당한 넓이를 가졌을 때 엄청 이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세미리프컷 느낌으로 어, 형태를 좀 만들어 드릴게요. 그래서 얼굴형이 좀 작으면서 이마가 넓은 분들이라면은 한번 가르마 스타일이나 세미리프컷처럼 그런 앞머리에 어, 넓이를 조금은 띄우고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지호님도 요새 그렇게 스타일링하고 계시죠?
아, 네, 맞습니다. 머리 많이 길어서 원래는 좀 내리고 다니다가 좀 기르기 시작하면서는 조금 이마도 오픈하고 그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음, 보면 이게 구렛나루가 없어요, 또 이 친구.
맞습니다.
예, 이 짝구렛나루. 예, 이 짝구렛나루 제가 또 만들어 볼 거고, 뒤에가 보면은 엄청 이뻐요. 예, 이분은 반곱슬이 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착 감기는 느낌이 예뻐요. 이거를 살려서 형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시다시피 이마가 상당히 넓어요. 네, 상당히 넓어요. 약간 외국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죠?
이마 까면 일본인이냐고 놀렸어요.
어, 제가 외국 오늘 토벌을 한번 하겠습니다. 이렇게 구렛나루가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구렛나루가 없잖아. 이런 분들 구렛나루 무조건 살려서 잘라줘야 돼. 잘라준다 해도 약간 이 귀, 뼈 이 부분에서 살짝만 내려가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걸 또 너무 길게 만들면 변태 같아요.
구렛나루 없는 사람들은 이렇게 길게 너무 빼면은 진짜 변태같이 보인다. 그래서 적당한 길이감으로 자르되 욕심은 부리지 말자. 그래서 이걸 구렛나루를 만들고 아이롱 다운펌을 통해서 구렛나루가 진짜 딱 밀착시켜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본격적으로 이제 아가리를 한번 털어볼 건데, 이렇게 M자의 깊이가 있고 넓이가 있으면서 얼굴형이 작거나 아니면은 그냥 평범한 크기인 사람들이 많아요. 이런 분들은 시스루 댄디컷만 주구장창 이십 몇 년을 해오거나 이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다행인 건 이런 친구들은 앞머리를 좀 오픈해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근데 M자 구간을 굉장히 잘 가려줘야 되고 그 부분을 조심스럽게 커트를 해야 돼요. 이런 분들께서 두려워하는 게 한 번씩 다 경험해봤어요. M자 부분을 생각을 안 하고 자르다 보니까 너무 가볍게 잘라가지고 다 비어가지고 그냥 머리가 씹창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는 미용사 아구창 반대로 돌려도 되는데, 그럴 때 어떻게 잘라달라 해야 되냐면은 요즘 트렌드 자체가 wet 오일을 쓰면서 젖은 머리 그리고 가볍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가닥가닥 그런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너무 가볍게 잘못 처리하게 되면 그냥 앞쪽이 싹 다 비어버리는 경우가 생겨요. 지금도 보면은 위에 덮는 머리 구간들이 생각보다 살짝씩 무겁거든요. 요런 것들을 조금 조금씩 무게감을 줄여가면서 선생님 이거 조금만 더 가볍게 해주세요. 조금만. 제가 눈으로 보면서 제가 말씀드려도 될까요? 이런 식으로 말씀드려도 돼요. 근데 이거 자체를 귀찮아하는 미용사가 있다면은 저는 정말 아구창 반대로 돌려도 상관없다고 보거든요. 합법이라 봅니다. 그만큼 이거 조심하시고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꼭 미용사한테 말씀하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진짜로 실제로 아구창 반대로 돌리면 또 경찰서 가고 이렇게 또 좆되는 상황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좀 한 번씩 이렇게 소통을 하시려고 노력을 하셔라. 대충 가가지고 눈만 감고 뜨면은 그냥 뭐 좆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좀 신경 쓰셔라. 그리고 나서 펌을 하고 나면은 아이롱펌이나 볼륨매직 같은 경우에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컬감을 굉장히 자연스럽게 하기 때문에 본인이 말릴 때 굉장히 디테일한 면에서 놓치고 싶지 않다면은 말리는 방법도 잘 배우셔가지고 이 아이롱펌이나 볼륨매직의 장점을 잘 살렸으면 좋겠어요. 이 장점이라는 게 굉장히 트렌드한 느낌의 그 컬감, 자연스러운 감을 많이 만들거든요. 지금 요즘 하는 스타일들이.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잘 말리면서 뭐 가르마의 폭을 넓힐 거냐 좁힐 거냐 이런 것도 디테일하게 설정할 수 있어요. 펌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그냥 기가 차게 자동적으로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관심을 가지고 스타일링 연출하는 방법을 좀 익히시는 게 좋다. 그래야지 다양한 머리들도 쉽게 쉽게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 어때요?
좋습니다.
어, 괜찮아요?
네, 마음에
확실히 M자 부분만 커버 잘하니까 형태가 괜찮죠?
맞습니다.
예. 얼굴이 작고 이마가 넓고 M자 깊이가 있는 분들은 원래는 앞머리를 내리고 항상 다니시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우리가 평생 그러고 삽니까?
맞습니다.
얼굴이 작다는 걸 잘 이용하셔가지고 비율에 맞는 이런 스타일링을 하시면 가르마 스타일, 그리고 세미리프컷, 리프컷 이런 스타일도 소화 가능합니다. 단 M자 구간을 잘 적절하게 가려줘야 된다. 여기 보면은 어, 이 안에 동굴에 숨어 있습니다. 이게 M자가 숨어 있어요. 요것만 잘 가려주면 괜찮아요. 어때요? 맨날 앞머리만 덮고 다니다가 이 스타일 해보니까.
확실히 하니까 좀 색다르고 이, 이렇게 했는데도 생각보다는 어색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구렛나루 부분도 잘 붙었죠.
예, 생겼습니다.
아까 짝구렛나루, 네, 다운펌 잘해가지고 찐으로 만들어드렸고, 뒷머리도 아까 너무 과하게 길었던 것들 정리를 좀 잘해가지고 맞춰놨어요. 요렇게 다니시면 되고, 아까 스타일링도 어렵지 않되죠?
네,
어, 말리니까 앞머리 뿌리 볼륨 적당하게 살아가지고 만들어지기도 하고. 근데 이거보다 머리카락이 너무 얇다 이러면은 앞머리 볼륨 살리는 게 쉽지가 않아요.
맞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펌을 우리가 한다고 해가지고 기가 차게 바로 또 형태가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개인적인 스타일링은 꼭 필요하다는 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또 보셨으면은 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박아줘야겠죠. 예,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꼭 한번 박아주십시오. 진짜 제발. 좋아요가 너무 모자랍니다. 하나만 딱 박아주시면 시원하게 한번 박히겠습니다. 네.